연애운이 없네요.
그렇죠.
이제 물어볼 거 없어요, 이제.
아니, 우리 오늘 하는 거예요.
저는 10월달. 오늘은 서남용 추천 명당 신촌, 신촌, 신촌의 만남의 광장. 여기 이런 이쁜 버스도 보이고 여기서 사진 많이 찍더라고요, 이렇게. 노래도 있잖아요. 그 신촌을 못 가, 신촌을 못 가.
촌을 못 가, 신촌을 못 가.
횡단보도 건너면은 명당이 있습니다. 여기 사거리에 있는 로또 명당. 네. 1등이 4번 당첨된, 2등은 뭐 37번입니다. 당첨된 로또 명당이 네, 여기 쫙 있습니다. 이렇게. 제가 여기서 가끔 사거든요. 5,000원 당첨된 적도 있고 뭐 5만 원 당첨된 적도 있고. 신촌 분들의 또 기운과 이 로또 명당의 기운을 받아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안녕하십니까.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? 잠깐만 시간 좀 내주십시오.
얼마나?
로또 방송인데 그 로또 하십니까?
네. 네, 해요.
아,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십니까?
한 번이요.
한 번?
네.
얼마치?
5,000원.
5,000원?
네.
매주 하시나요?
매주요. 5,000원.
5,000원?
네.
아, 이건 저번 주 거 사셨구나.
네. 네.
이거 안 맞춰보셨네?
맞췄어요.
당첨된 거예요?
5,000원.
아, 번호를 조금 뽑아주시면은 한 3개 정도 뽑아주십시오.
네. 3개.
네.
34, 29, 8.
아, 감사합니다. 5, 41, 8, 34, 29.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로또를 한번 사보겠습니다. 요거 로또 5,000원. 네, 요거 부탁드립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로또 명당에서 이렇게 또 여기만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. 여기 이 근처에 또 로또 명당이 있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어머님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로또 명당이라고. 어머니 로또 하십니까?
안 해요.
아, 어젯밤 꿈은 좋은 꿈 꾸셨나요?
그냥 꿈 안 꿨는데.
아, 좋습니다. 여기서 숫자 몇 개만 이렇게 또 뽑아주시면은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번호를 이렇게 받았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네. 로또 하시나요?
로또 하죠.
아, 로또 뭐 어떨 때 가끔 하세요?
뭔가 이번 주에 행복을 잠깐 사고 싶다.
그죠?
기대감이 있잖아요.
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것 때문에 로또를 사는 거죠.
예, 저는 사실 당첨된다는 기대는 안 하고 그냥 만약에 되면은 이러면 좋겠다라는 잠깐의 행복 있잖아요.
아, 로또 1등 당첨됐다.
예, 바로 코인 들어가요.
그러면 뭘 가장 먼저 하실 겁니까? 요즘 하락장이던데.
아유, 이제 7월에 상승이 옵니다.
여기서 번호 3개만, 네, 네. 3개만 이렇게, 자, 그거는. 네.
자.
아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또 로또 명당이 있습니다. 네. 네.